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성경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었다 이 말은 결국은 우리가 장갑을 만들 때 사람의 손을 모양으로 만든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장갑을 보면 사람의 손이 생각이 나는 것처럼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어떠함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위해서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장갑 안에 손이 들어갔을 때 이 장갑과 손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과 사람이 온전한 연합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연합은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닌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2장 24절 봅니다. 창세기 2장 24절입니다. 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그냥 아내가 아니라 그의 아내입니다. 남자와 그의 아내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그 근거가 바로 그 앞에 23절에 나와 있는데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결국 이 남자와 그의 아내의 관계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을 깊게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거기에 살로 채우셨기 때문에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결국은 같은 생명이다. 아담과 그의 아내, 남자와 그의 아내는 결국 같은 생명이기 때문에 한 몸을 이룰 수가 있다. 두 사람이지만 결국 한 몸을 이룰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다. 자, 에베소서 5장 31절 봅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로 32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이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계시를 기록해 놓은 것인데요. 이 교회에 대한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렇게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말을 하면서 예로 든 말씀이 바로 창세기에서 말했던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여기서도 사람과 그의 아내입니다.
그의 아내. 이것 결국 같은 생명이라고 하는 뜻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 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입니다. 자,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말씀드린 대로 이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계시를 기록을 해놓은 것인데, 그 교회에 대한 계시 첫 번째가 몸이 하나요입니다. 몸이 하나. 몸이 하나인 이유는 그 다음 보니까 성령도 한 분이시니, 한 성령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몸이 하나가 될 수 있다. 결국 아담을 깊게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 하나를 취했습니다. 갈빗대 둘이 아니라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살로 채우신 것이 바로 여자다. 그래서 갈빗대 하나란 말은 여기서 말한 성령도 한 분이시니 한 성령, 곧 같은 생명을 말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까지 교회에 대한 계시를 말하면서 7가지의 하나가 나오는데요. 그 7가지 하나가 몸이 하나고 성령이 하나고 소망이 하나고 주가 하나고 믿음이 하나고 세례가 하나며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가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결국 주님의 몸된 교회는 그 출발은 한 생명, 한 성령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한 몸이 될 수 있고, 그렇게 한 몸이 된 우리 지체들의 소망은 결국 하나일 수밖에 없으며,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주님의 재림을 말을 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주도 한 분이시죠. 왜? 머리 대신 주님만 나타나기 때문에 지체가 여럿이지만 몸이 하나인 것처럼 머리 대신 그리스도만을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그 믿음도 하나고, 왜? 믿음의 실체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을 위한 세례, 침례도 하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침례이기 때문에 결국 이 모든 것을 통일하시는 분이 바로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사람이고, 이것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여기 이것이 개론이라면 각론으로 들어갔을 때 창세기 2장 7절을 보니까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산혼이 된지라. 산혼이 된지라. 그래서 사람은 혼적 존재이다. 영과 혼과 몸으로 된 혼적 존재인데 결국 영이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그릇으로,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고, 결국 장갑 안에 손이 들어갔을 때 손과 장갑이 하나가 되듯 영이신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는 영이시니, 우리 죽었던 영 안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마침내 깨어졌던 사람 창조의 목적이 구속을 통해서 회복 완성된다 라고 하는 걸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앞에 12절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왜 빚을 진 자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고 생명나무를 먹음으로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드러나고 나타나고 표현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죄와 사망이 들어왔고 사망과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된 것을 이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다 이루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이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이 핏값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 말은 우리가 첫사람 아담 안에서 마지막 아담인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들, 그리스도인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빚진 자로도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아닌 우리의 육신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을 하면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아멘. 자, 창세기 2장 17절 봅니다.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이미 먹었습니다. 먹고 죄와 사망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 태어난 이후로 우리가 결국 죽음으로 가게 되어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형제들마저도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라고 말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음에도 불구하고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거기에 대한 설명을 이어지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반드시 죽지 않는 않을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 말은 선악과의 선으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명나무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 때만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다. 그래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혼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리가 아닙니다. 혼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이 결국은 육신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도 없을 뿐더러 설사 죽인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결국 선악과의 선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 그것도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선악과의 선으로 사는 것이 결국은 육신대로 사는 것인데, 자, 여기서 말하는 육신대로 사는 것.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13절 보니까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하면서 육신과 영이 나오고 육신을 다른 말로 몸의 행실이라고 성경 오늘 본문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쉽게 말하면 옛사람이 살아 나타나는 것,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육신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타락한 사람을 성경은 옛사람이라고 합니다. 옛사람. 그리고 옛사람이 자기 자신을 부르는 이름을 바로 나라고 하고, 나의 생명이 바로 혼생명입니다. 그리고 이 혼생명은 자아, 곧 지정의를 말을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바로 혼생명 안에 있는 자아고, 이것이 바로 옛사람과 나와 혼생명 결국 하나다. 그리고 이 혼생명, 이 자아가 사는 것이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결국은 오늘 본문이 말하는 육신인데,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하니까 아담 안에서 태어난 천연적인 생명으로 사는 것이 육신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육신대로 사는 것 안에는 죄를 짓고 거짓말을 하고 나쁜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악과의 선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선악과의 선으로 사는 것이 결국은 육신대로 사는 것이고, 선악과의 선으로 사는 한 그 안에는 구원이 없다. 자, 욥기서 35장 6절로 8절 봅니다. 욥기 35장 6절로 8절입니다. 자, 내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내 죄악이 관영한들 하나님과 하나님께 무슨 관계가 있겠으며 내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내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이어지는 8절로 내 악은 너와 같은 사람이나 해야 할 따름이요 내 의는 인생이나 유익하게 할 뿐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악도 행하고 의도 행합니다. 그러나 사람으로 말미암은 악은 말할 것도 없고 설사 의라고 하더라도 선악과의 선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너와 같은 사람이나 유익하게 할 뿐 정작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다시 말하면 구원이 없다. 이것을 로마서 14장 23절 하반절에서는 믿음으로 쫓아 아니한 것이 다 죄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이 말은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는 것은 악은 말할 것도 없고 선도 악이고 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혼이 아닙니다. 육신의 선한 의지가 아닙니다. 선악과의 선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 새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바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다 라고 하는 뜻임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자, 요한복음 1장 12절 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함으로, 받아들임으로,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인데, 그때 우리가 뭐가 되냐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을 한다 이 말이 결국 믿음이고, 믿음의 실체는 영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이 나를 통해 사는 것을 말을 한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구약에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말을 이제 강론으로 들어가니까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산혼이 됐다. 그래서 사람 안에 영이신 하나님이 들어옴으로 하나님과 사람이 온전한 연합, 같은 생명 안에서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것을 가정을 통해서 한 몸, 남자와 그의 아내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고, 또 신약에 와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도 결국 한 몸을 이루는데 이것이 결국은 한 성령, 한 생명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줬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구약에서는 가정이고 신약에서는 교회고, 가정과 교회가 공이 한 몸일 수 있는 이유는 한 생명인 이유인데, 요즘 와서 교회를 공동체의 공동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입으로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산다라고 하면서도 정작 교회를 공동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 공동체라고 하는 사전적인 의미는 생활이나 행동 또는 목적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 단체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라고 하죠. 이것은 같은 생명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이익단체입니다. 이익단체, 목적단체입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서클이라고도 하고 동아리라고도 하는 취미나 기호가 같은 사람들끼리 서로 모인 연합인데 교회를 공동체다. 가정을 공동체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같은 생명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한 것이 생명과 실제라면 교회지 결코 교회 공동체라고 할 수가 없다. 왜? 그 이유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생명과 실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말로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산다라고 하면서도 교회를 공동체라고 한다면 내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생명과 실제가 아닌 교리나 이론일 뿐임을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종교 안에서 성경에 말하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종교가 되어버린 기독교 안에서 거룩한 모양만 있는 기독교인은 될 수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있는, 거룩한 능력, 경건의 능력이 있는, 경건의 모양이 아닌 경건의 능력이 있는 생명 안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될 수가 없다. 또 아니다. 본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교회를 공동체라고 하는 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는 한 그것이 생명과 실제라면 가정을 가정 공동체라고 하지 않듯이 그 누구도 교회를 교회 공동체라고 할 수가 없게 된다. 그러나 요즘 세태를 보면 대부분의 교회에서 교회를 공동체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것을 볼 때 과연 그들 안에 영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출생을 했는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한 것이 생명과 실제인지가 의문이 생기는 것을 의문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당연한 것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우리 안에 출생한 것은 교리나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으로 출생, 태어나야 된다. 우리가 사람으로 사는 이유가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했기 때문이다. 발람이 타고 다녔던 나귀가 아무리 사람의 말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발람이 타고 다녔던 나귀는 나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근사한 예로 우리가 가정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있다 칩시다. 강아지도 하다못해 강아지도 주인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것이 기분 좋은 행동인지 또는 기분이 안 좋을 때 하는 행동인지를 강아지도 눈치를 챕니다. 그런데 강아지가 그 눈치를 챘다고 해서 사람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강아지는 강아지 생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영원히 강아지일 뿐이다. 강아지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의 생명으로 태어나야만 된다. 우리가 교리나 이론으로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무리 알아봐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출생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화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한 것이 교리나 이론이 아니라 생명과 실제가 됐을 때 그때 비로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가 있다. 내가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그건 율법이고 종교 아래에 있는 것이고, 영으로서 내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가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반드시 출생이 돼야 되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이와 같은 구원의 경륜 가운데 창조에서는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구속 안에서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요. 자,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로 46절까지입니다. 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자, 44절 보니까 두 종류의 몸이 있습니다. 육의 몸이 있고 신령한 몸. 여기서 말하는 육의 몸은 타락한 flesh를, 육신을 말하는 게 아니라 natural body입니다. Natural body. 흙으로 된 몸.
죄와 사망이 들어오기 이전에 흙으로 된 natural body가 있고 부활의 몸, spiritual body가 있다. 두 종류의 몸이 있고, 45절 보니까 두 종류의 아담이 있는데 첫사람 아담이 있고 마지막 아담이 있다. 자, 여기서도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는 것 같이 아주 잘못된 번역이다. 구약에서 산혼, 네페시인 것처럼 여기서도 산혼, 푸시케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산혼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 곧 생명 주는 영이 되었나니, 첫사람 아담을 끝내기 위해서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다. 둘째 아담이 아닙니다. 첫사람 아담을 끝내야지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기 위해서 첫사람 아담을 끝내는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걸 말씀을 드렸고요. 이어지는 46절 보니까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할 때 그 앞에 45절과 연결을 해서 보면 그러나 먼저는 마지막 아담이 아니요 첫사람 아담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담이니라. 자, 로마서 5장 14절 하반절 보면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담은 오실 자의 예표라. 여기서 오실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을 한다. 그래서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이 말은 결국 아담은 오실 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그때 비로소 첫사람 아담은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뜻인데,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으로 함으로 타락을 했고, 그래서 첫 창조, 사람 창조의 목적이 깨어졌고, 이 깨어진 첫 창조가 오실 자인 예수 그리스도 곧 구속으로 말미암아 깨어진 첫 창조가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말을 해주는 것이 바로 첫사람 아담은 오실 자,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예표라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것과 연관해서 그러나 먼저는 마지막 아담이 아니요 첫사람 아담이요, 이 말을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영원한 뜻과 계획 안에는 두 종류의 몸, 육의 몸과 신령한 몸이 있는데, 최종 목적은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예정을 하셨기 때문에 신령한 사람인데, 신령한 몸인데, 신령한 몸이 되게, 신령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육의 사람으로 아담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 마지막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우리를, 그리스도인을 말을 한다. 그래서 이어지는 47절 보니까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두 사람, 고유명사로 쓸 때 아담이라 고유명사 아담으로 썼을 때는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일반 명사, 보통 명사 사람으로 쓸 때는 첫사람과 둘째 사람. 그래서 첫사람 아담을 끝내기 위해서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됐을 때 그것을 바로 우리는 둘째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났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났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했다면 그것이 바로 둘째 사람이고, 그 둘째 사람을 그리스도 예수로 말을 할 때는 마지막 아담이다. 그래서 아담이라고 할 때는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사람이라고 할 때는 첫째 사람과 둘째 사람이고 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고, 하나님의 영원한 뜻과 계획 안에서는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이 말은 결국 신령한 사람을 위해서 그 과정으로 육의 사람을 만들었다. 먼저는 마지막 아담이 아니요 첫사람 아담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담이니라. 그래서 구원의 경륜 가운데 먼저 창조 역사를 시작을 하셨고, 이제 깨어진 창조를 구속을 통해서 완성하게 하는 것이, 마침내 완성하게 하는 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을 하는 것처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 말은 결국 선악과의 선에는 구원이 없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서 살 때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고, 그것이 결국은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길이고 사는 길이고, 그것을 다른 말로 사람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사람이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 한 몸을 이루는 것, 이것을 바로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잠시 묵상했습니다. 혼이 아닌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가 아닌, 선악과의 선이 아닌 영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우리 안에 새롭게 출생한 태어난 그리스도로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것이 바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됨은 물론이고, 주님 오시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고 영원히 성령과 신부가 함께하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